네, 노주노교 종목번호 000568입니다. 이 종목 일단 저항선이 15011. 응? 올라탄다? 이게 상승해서 올라타고 누른다? 그럼 매수하셔야겠죠. 이해되시죠? 무슨 말인지. 이거는 시가총액이 높은 종목들은 일봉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렸어요. 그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, 만약에 흘러내린다, 흘러내리면 딱 121선이 매수 포인트, 나쁘지 않은 자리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밑에 잡기에는 너무 밑에 있어서 조금 애매하고, 거기까지 오면은 조금 다시 간다는 느낌이긴 한데, 너무 밑에 잡아드리면 조금 애매하잖아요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추후에 다음 주쯤에 만약에 흘러내리는 구간에 들어와 있다, 그럼 밑에 지지선 잡아드릴게요. 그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, 하나 더 잡아드리면 저항선 하나 더 잡아드리면 185, 185, 588, 558, 185, 5. 여기서 잡히면, 예? 잡혀서 여기 온다? 그럼 수익 실현 할지 안 할지 대응을 하셔야겠죠. 예. 이해되시죠? 기술적으로 대응하시면 돼요. 예. 수익 실현 할지 안 할지, 매물이 너무 많이 쏟아진다. 그러면 수익 실현하고, 매물이 안 쏟아지고 좀 매물 소화 과정이다. 그럼 홀딩 해야겠죠. 이해되시죠? 무슨 말인지. 예, 그렇게 보시고 대응하실 것 같아요. 아싸리 모르겠다. 그럼 그냥 수익 실현 하세요. 수익 실현하고 다시 잡던지 올라타면. 이해되시죠? 예. 그렇게 하셔야지. 뭐 어떡할 거예요. 자기가 그 장중의 흐름을 못 느끼는데 그걸 분석하지 못하면, 예, 바로 수익 실현 하던가 잡았으면. 이해되시죠? 무슨 말인지. 예. 더 크게 먹으려다가 손해볼 수도 있는 케이스가 되니까 차라리 수익 실현하고 제 매수 포인트를 잡으시는 게 낫겠죠. 예. 만약에 여기 수익 실현했어. 여기서 수익 실현했어요. 여기서 잡고 수익 실현했는데 주저앉아. 주저앉으면 여기서 다시 잡아도 큰 문제는 되지 않죠. 수익 실현한 사람 입장에서, 여기서 여기까지 먹은 사람 입장에서는. 다만 못 먹은 사람 입장에서는 좀 틀리죠. 네. 매수를 여기서 했다는 사람 입장에서는 틀린 거예요. 이해되시죠? 무슨 말인지. 네. 그 사람은 여기까지 기다려야겠죠. 네. 그렇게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여기서 손절 나간 사람. <laughs> 무슨 말인지 아시죠? 예. 오해할까봐 제가 말을 못하겠어. 예, 가끔가다. 예.
너무 초보자분들은 너무 맹신하는 경향이 있어서, 예. 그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